리퍼트 대사의 흉기 테러 사건, 이에 대해서 100여 명이나 되는 대규모 수사팀이 꾸려졌습니다. 배후가 누군지 아주 철저하게 밝히겠다, 이게 당국의 입장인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뒤에 전해드리고요. 일단 1시간 전에 경찰에서 중간 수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그 이야기를 먼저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새벽 4시 40분부터 오후 1시 25분까지 김기종의 주거 겸 사무실을 압수수색하여 PC 본체, 하드디스크, USB, 다량의 플로피디스크, 민화협 초대장 등 총 219점을 확보하였습니다. 압수한 서적 가운데 일부 이적성이 의심되는 서적을 발견하여 면밀히 분석 중에 있습니다.
황순욱 차장, 일단 압수수색이 진행이 됐는데 이적성이 의심되는 책이 있다.
네. 네네. 네.
자, 이 얘기가 좀 관심이 가네요.
네. 그러니까 이 배후를 밝히기 위해서 어떤 이유에서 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런 테러를 저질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벌어진 압수수색인데, 새벽 4시 반, 4시 50분에 이제 서울 서대문구 창천동에 있는 거주지, 사무실 겸 거주지를 이제 압수수색을 한 겁니다. 그런데 뭐 서적이라든가 여러 가지 간행물 이런 것들도 압수를 했고, 이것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 또는 카카오톡 주고받은 메일과 메시지까지도 지금 다 경찰이 면밀하게 분석 중에 있으니까요. 어떤 배후나 배경에 대해서 상당한 조사가 진행이 될 것으로 기대를 되고 있습니다.
예. 자, 100명으로 수사팀이 꾸려졌다. 뭐 아주 철저한 의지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대목이 아닌가 싶은데 조수진 차장, 오늘 김기종 씨가 영장 실질 심사를 받으러 이동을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다고 하던데 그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고요.
네.
네.
예.
오늘 오후 3시 반에 이제 서울지법으로 출발하기 위해서 기자들과 함께 만났는데요. 이 기자들이 북한과의 연관성을 물었습니다.
예.
왜냐면요, 경찰에서 살인 미수 외에도 혹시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 그러니까 이 김 씨의 집에서 나온 어떤 증거물 분석 과정에서 북한과의 연루 가능성, 이 부분도 눈여겨보고 있기 때문에 기자들도 이 북한에서 혹시 어떤 무슨 지시를 받았는지 아니면 어떤 연관이 있는지 당연히 물어봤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고함을 질렀습니다. 네, 지금 휠체어를 타고 지금 모습을 드러냈고요. 또 어제 진압 과정에서 골절상을 입었기 때문에 그 말을 하면서 계속 찡그리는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영장 실질 심사를 받기 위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장면인데 표정이 아주 느긋해 보이는 그런 표정입니다.
자, 지금 현장음이 그대로 지금 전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 아까 기자들이 그 상황에서 북한을 다녀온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물었는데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다녀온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바로 경찰에서도 1999년부터 7번 방북을 했다.
예.
이 점을 다시 한번 재확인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김기종 씨 북한 갔다 온 적 없다.
예.
이 사실 자체를 부인을 했습니다. 네, 서울중앙지법에서 지금 오후 4시 30분부터 영장실질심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사안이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구속영장 발부 여부 오늘 저녁쯤 결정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영장실질심사를 받고 나오는 모습인데 표정이 무슨 죄를 저지른 사람 같지 않고 굉장히 뭔가 잘했다, 나는 잘했다 이런 식의 어떤 생각이 담긴 그런 표정을 갖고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조수진 차장, 일단 100명으로 수사팀이 꾸려졌다.
네,
좀 이례적인 상황인 것 같아요. 당국의 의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이 당국에서는 아주 이 미국 테러, 미국 대사에 대한 테러, 이거는 동맹국에서 미국 대사가 테러를 당한 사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예.
그만큼 굉장히 위중한 걸로 보고요. 이 100명이라는 숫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2003년 8월부터 2004년 4월까지 대선 자금 수사가 벌어졌습니다. 1년에 가깝게. 그때 투입된 수사 인력이 100여 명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 견줘봤을 때 이번 사건을 검찰과 경찰이 얼마나 위중하게 보고 있는지, 네, 아마 비교해서 살펴보시면 아주 쉬울 것 같고요. 우선 서울지방경찰청, 그러니까 1차적인 수사 부서는 경찰입니다.
예.
여기에서는 광역수사대, 그리고 종로경찰서, 그리고 사이버수사대, 이렇게 해서 지금 75명의 수사팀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울중앙지검에는 그 수사지휘, 특별수사팀, 경찰의 수사를 지휘하고 독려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검사가 20여 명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수사관까지 포함이 되면 40여 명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우선 공안 일부는요, 이런 어떤 그 주요 사건, 이런 시국 사건을 관장하는 데입니다.
예.
그리고 왜 강력부냐? 바로 강력부라는 것은 이번에 김기종 씨가 흉기를 들고 어떤 살인 미수라는 강력 사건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강력부도 투입이 됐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리고 첨단 범죄수사부, 예, 이 부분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첨단 범죄수사부라는 거는 컴퓨터의 각종 기록, 하드디스크의 복원이라든지 이런 걸 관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북한과의 연계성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 컴퓨터 압수수색물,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분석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백성문 변호사, 그러면 이 정도 수사 인력이면 배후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본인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배후 없다. 나 누구로부터 지시받은 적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 드러납니까? 어떻게, 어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이번 사건이 처음 발생했을 때 형사부에서 담당하기로 했었어요, 원래.
예. 네.
그런데 공안 일부에서 담당을 하기로 결정이 바뀐 이유는 배후가 있다라는 강력한 의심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네.
이게 통상적으로 개인의 돌발행위나 일탈행위라면 그냥 형사부에서 판단하면 되는데, 이 지금 김기종 씨가 말했던 게 북한과의 관련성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북한의 주장과 거의 동일한 내용을 얘기했었고, 과거에도 계속 진보단체 쪽과 접촉했던 그런 내역들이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혹여 다른 사람으로부터 뭔가 이번 사건에 대해서 뭐 배후가 있다라는 부분이 의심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공안 일부에서 만든 거거든요.
예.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정도 수사팀을 가지고 철저히 조사를 한다면 만약에 배후가 있다라는 사실이 밝혀지면 그럼 아마도 머지않아서 어떤 사람들이 배후인지가 좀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예. 자, 그동안 북한에서 한미 훈련에 대해서, 군사훈련에 대해서 여러 차례 비난을 했고, 그 이후에 이런 범죄가 저질러졌기 때문에 그 과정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합리적 의심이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 당국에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파헤칠 모양인데요. 이 김기종 씨의 종북 활동, 지금 여러 가지가 의심되고 있는데 경찰에서 오늘 오전에 또 브리핑을 했었습니다. 그와 관련된 얘기가 나왔는데요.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피의자 김기종이 2011년 12월 대한문 앞 김정일 분향소 설치를 시도한 사실이 있어서 이들 행적과 이번 범행과의 관련성, 그리고 국내외 배후 세력 존재 여부 등에 대해 광범위하고 심층적으로 수사 중에 있습니다. 수사 결과에 따라 추후 국가보안법 위반 여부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아, 지금 보니까 김정일 분향소를 만들려고 했다.
예.
거기에 또 김기종 씨가 연결이 돼 있었군요.
네, 바로 경찰이 살인 미수 외에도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도 그 주안점을 두고 수사를 하는 이유, 과거 행적과 관련이 있는데요.
예.
바로 2011년 그 12월에 김정일이 사망했을 때 여기 그 덕수궁 대한문 앞에서 이 김기종 씨가 국가보안법 피해자 모임이라는 소속의 시민 3명과 함께 북한 김정일의 분향소 설치를 시도를 했었습니다.
예. 그랬군요.
네, 당시에 이 보수단체와 마찰을 빚었고요.
네.
네, 집단 폭행을 당해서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면서 이 김기종 씨가 그 언론에 보도가 된 적이 있습니다.
예. 자, 이 보도 내용인데,
바로 이런 행적과 무관치 않기 때문에 우리 경찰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수사에 착수를 한 거죠.
예. 오늘 새누리당 이인제 최고위원이 목소리를 냈습니다. 종북 세력과 김기종 씨 분명히 연결고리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떤 근거를 갖고 한 이야기인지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뭐 100%죠. 지금 상황이 한미 합동 군사훈련 때문에 북한이 아주 극도로 반발하고 비난하고 있는 가운데 벌어진 사건이니까요. 평양과 맥을 같이 하는 그런 종북 세력 소행이 거의 100% 확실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뒤에 뭐 그게 거의 다 밝혀졌고요. 지금 이건 뭐 철저하게 수사해가지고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동안 북한이 리퍼트 대사를 공개적으로 또 실명까지 거론하면서 여러 차례 비판을 하면서 일종의 북한이 리퍼트 대사를 타겟으로 삼는 듯한 그런 상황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아마 김기종 씨의 범행도 그런 것과 무관치 않을 텐데 조수진 차장, 과거의 그 북한의 발언 내용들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이 리퍼트 대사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의 지금 대북 노선과 마찬가지로 여러 차례 북한에 이 북핵과 경제를 한꺼번에 병진해서 이 계속 추진할 수 없다, 병진할 수 없다 이렇게 하면서 포기해라 이렇게 압박을 가해왔는데요.
예.
여기에 대해서 북한이 작년 12월부터 계속해서 비판을 해왔습니다. 예, 작년 12월에는요. 리퍼트의 망발은 북침 전쟁을 몰아오려는 흉악한 기도 이렇게 원색적으로 비난도 했고요. 또 이번 2월 3일에도 다시 한번 리퍼트 대사가 북핵의 포기, 예, 이 문제를 촉구하자 리퍼트는 함부로 혓바닥을 놀리다가 종말을 맞이할 것 이렇게 비난을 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렇게 비난을 하다가 결국에는 테러가 벌어지니까 뭐 잘했다 이런 식의 성명까지 내놨죠.
네, 아주 즉각적으로 너무나 빠르게 각종 매체를 통해서 지금 리퍼트 대사의 피습 사건을 아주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는데요.
예.
예, 여기에 대해서도 무슨 정의의 칼이 내려졌다 이런 식으로 아주 대대적으로 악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이 우리 내부를 교란시키기 위한 어떤 선전 선동이죠.
예. 자, 일단 북한이 그 선전선동을 직접 내놓는 장면, 그 목소리를 먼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5일 남조선 주재 미국 대사 마크 리퍼트가 서울 종로구에서 열린 한 강연회장에서 남조선 시민단체 성원으로부터 징벌을 받았습니다. 반전 평화를 주장하는 시민단체인 우리마당 대표 김기종은 리포트에게 불의에 달려들어 남북은 통일되어야 한다, 전쟁을 반대한다고 외치며 그에게 정의의 칼세례를 안겼습니다.
박성훈 논설위원, 지금 정의의 칼 세례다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 북한이 그 주장해온 우리 그 한미 군사훈련 이 부분을 중단하라는 주장을 바로 그대로 되풀이한, 그러면서 어떤 그 한국에 와 있는 그 주한미군 3만 7천 명을 대표하는, 미국을 대표하는 미국 특명 정권 대사에게 바로 그 직접적인 그 공격을 가한 것인데, 이 부분을 아마도 북한은 그동안 미국에게 우리는 빈말을 하지 않는다.
예. 네. 네.
미국의 본토를 타격할 것이다 라고 해왔던 우리의 이것은 결코 그 헛된 위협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마치 과시하듯이 마치 지금 저런 그 논평을 내면 바로 배후가 북한 아니냐, 북한과 연계에 대해서 당연히 수사를 할 텐데도 불구하고 북한이 오히려 저렇게 대놓고 옹호를 하고 하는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지금 북한이 상당히 몰려있는 상황 아닙니까?
네. 예.
국제적으로 인권 문제라든지 핵에 대한 또 유엔의 제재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의 그 예봉을 꺾기 위한 그런 수순으로 본인들이 마치 우리가 조종하고 있다라는 것을 오히려 과시하듯이 하는 의외의 저런 강한 반응을 보였는데, 특히 우리가 주목할 대목이 바로 사건 저질러진 어제 새벽에 그 대남 선전 매체인 우리 민족끼리에 나온 문구 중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예.
그 승냥이에게 말로 할 때는 이미 지나갔음.
예.
이런 표현은 바로 마치 이게 실제로 그렇습니다.
지령처럼 보이네요. 예.
마치 마지막 행동의 사인처럼 느껴지게 하는 이런 대목이 있는데, 상당히 어쨌거나 이 사건을 단순히 한 개인의 하나의 광적인 한 분자의 소행으로만 볼 수 없게 하는 많은 정황들, 그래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종북주의자들은 우리 지금 우리나라의 상당수가 지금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우리 민족끼리 같은 이런 사이트에서 어떤 그런 지침이나 이런 것들을 내려보내면 이렇게 김기종 씨처럼 실제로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는 건데 제가 답답하게 느끼는 건 바로 그겁니다.
네. 네. 네.
인터넷이나 이런 데 다 보면 그런 종북 성향의 이야기들이 다 올라와 있고 누구나 이걸 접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사회를 살고 있는 여러 사람들은 어떤 불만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그런 글을 봤을 때 야, 이게 맞는 소리 아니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건데 이게 오늘 동아일보에 실린 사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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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성훈 논설위원이 일하고 있는 동아일보 논설위원실에서 쓴 건데 종북은 뛰고 있는데 법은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네. 네. 네.
이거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 아닐 수 없는데 내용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저희 사설에도, 동아일보 사설에도 실렸듯이 지금 북한의 김일성 회고록, 그 김일성을 중심으로 대한민국의 그 일제시대나부터 현세에 이르기까지 뿌리 자체를 완전히 그 가공의 역사로 썼다라고 적어도 우리는 평가하는 그러한 김일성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라는 책이 그 내용이 지금 인터넷 보면 그 손쉽게 검색해서 거의 전문을 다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올라 있고, 또 그 인터넷 그 종북 성향 매체인 자주민보는 대법원에서 폐간 판결이 났는데 바로 그 이틀 전에 이름 한자를 딱 자주일보로 바꿔서 그 계속적인 발간을 통해서 그 북한의 주장을 고스란히 지금 또 전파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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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무나 접속 다 가능한 거죠.
그렇습니다. 쉽게 저거는 다 접속이 가능하고, 또 하나 보면 통진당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헌법을 부정하는 정당으로서 이 국고의 세금이 들어가고 헌정을 파괴하는 이런 정당을 보호할 이유가 없다라고 해서 헌재가 위헌 해산 결정을 내리고 의원직을 박탈시켰지만 지금 이들이 다시 이번에 4.29 보궐선거에 다시 줄줄이 그 세 곳에 출마를 한다고 지금 선언했는데 지금 법 규정 미비로 막을 장치가 없습니다.
예. 예. 네.
또 하나는 지금 보면은 그 우리가 북한에서 북한을 옹호하는 각종 이적단체, 반국가단체로 대법원에 확정 판결을 받았는데도 이들의 활동을 해산을 말하자면 물리적으로 할 수 있는 법적 장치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해산은 됐지만 여전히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가 10여 개에 이릅니다. 예, 스스로가 지키지 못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법적 방패가 내려진 상태로 북한을 지금 상대하는 이런 와중에 허점인 바로 수도 심장에서 바로 혈맹인 대사가 타격을 당한 겁니다.
그렇군요. 그러네요. 네. 만약에 이런 문제들이 정비가 제대로 되지 않고 계속 방치가 된다면 앞으로도 이런 방식의 테러가 얼마든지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일 텐데 정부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내놓을지 저희도 관심을 갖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 김기종 씨가 북한을 7번을 다녀왔다고 했죠. 근데 어떻게 다녀올 수 있었는지 합법적인 경로를 통해서 다녀왔다고 하는데 그 이유를 통일부에 한번 직접 저희가 물어봤습니다.
저희 통일교육지원법에는 그것도 통일교육권 위촉 기준도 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고, 당시 어떤 2007년 이 김기종 씨를 그 통일교육위원으로 위촉할 때는 이러한 어떤 기준에 적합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당시 우리 통일부에서 이 김기종 씨를 위원으로 위촉한 걸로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방북 승인 어떤 그 당시에 신청한 목적, 만일 그런 목적에 문제가 되는 내용이 있으면 당연히 승인을 정부가 안 했겠죠. 그러면은 그동안 수많은 사람이 북한을 방문했는데 그 사람들이 다 그런 법의 적용을 받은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잘못한 게 없다 뭐 이런 입장일 텐데 조수진 차장, 예, 잘못한 거 없습니까?
네.
맞습니까?
예, 이제 그 통일부의 통일교육위원이라는 그 직함이 있는데요. 이 통일교육위원에 선정이 됐기 때문에 통일부가 그냥 방북 신청을 하면 방북 허가를 내줬겠죠.
예,
네, 그만큼 이 통일교육위원회 선정 자체부터가 잘못됐기 때문에 이렇게 김기종 씨가 자주 북한을 다녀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자, 그 당시에 장관이 누구였는지 궁금한데요. 아, 이분들이었군요.
네, 이 첫 위촉은 2005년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정동영 장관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 임기가 2년에 한 번씩인데 계속 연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정동영, 이종석, 이재정 전 장관, 그리고 이명박 정권 들어서도 또 위촉이 됐습니다.
예.
이때는 김하중 전 장관이었습니다.
그러네요. 예.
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지. 이분이 왜냐하면 폭력적인 성향이 그동안 여러 차례 드러났고 전과가 6개나 있었던 분이기 때문에 단순히 몰랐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통일부의 어떤 이런 위촉 시스템 이 자체를 한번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조수진 차장, 또 하나 문제가 있었어요.
네.
이 김기종 씨가 북한을 다녀온 횟수, 통일부에서 파악한 거, 검찰에서 파악한 거 달랐습니다.
네.
누구께 맞은 거예요?
예, 결과적으로 오늘 경찰 수사에서 발표한 게 맞았습니다. 이 통일부는 이 방북을 허가하고 또 관리하는 그런 주무부처이기 때문에 이 통일부의 통계가 잘못된 것, 통일부로서는 굉장히 뼈아픈 대목입니다.
예, 그렇군요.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어제 통일부에서는 2006년부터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 모두 6번을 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8번을 갔다. 그리고 또 1999년에도 한 번 갔다 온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에 이 많은 언론에서는 9번을 다녀온 거 아니냐 이렇게 추정을 했었는데요. 오늘 경찰에서 이 부분을 바로 잡은 거죠. 네, 총 정리를 해보니까 6번만 방북을 했더라 이렇게 정정을 한 건데요.
예,
이 통일부는 여기에 대해서 해명을 했습니다. 1999년에는 금강산 관광 때문에 갔는데 당시에는 통일부가 아니라 법무부가 관장을 했기 때문에 통일부로서는 좀 실수가 있었다 이런 해명이었고요.
예,
또 2006년, 2007년에는 8번을 신청을 했는데 6번만 가고 그러니까 방북이 허가가 됐는데 8번 중에 6번만 갔기 때문에 통계의 오류가 있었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해명은 했지만 실책으로 아주 뼈아플 수밖에 없는 대목이죠.
그러네요. 자, 오늘 야당에서도 목소리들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정청래 최고위원이 목소리를 냈는데요. 어떤 이야기를 했을지 궁금하시죠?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일부 일각에서 한미 동맹을 공격했다는 과도한 주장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미국도 개인의 돌출 행동으로 규정하고 있고 이번 사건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움직임은 철저히 경계해야 합니다. 테러 자체도 경계해야 할 일이지만 테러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도, 그래서 사회 분열을 꾀하는 것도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자, 저분이 또 논란이 될 만한 발언을 했는데 박성훈 논설위원, 그러니까 저분의 말을 쭉 들어보면은 테러는 잘못했지만 이렇게 깔아놓고 그다음부터는 다른 얘기를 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중간 부분에 예를 들어서 테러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은 경계해야 된다.
예.
그 말 자체는 맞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지금 이것을 테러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이 사람들 이전에 이 사건이 왜 일어났고 이 사건의 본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특히 정청래 의원 같은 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말할 때 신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김기종 씨 같은 분이 사실은 출발은 정청래 의원과 같은 출발에서 어떤 독재를 반대하고 그러다 보니까 독재를 지지하는 게 미국이고 그리고 미국은 말하자면 쳐부숴야 될 원수고 이런 인식을 하다 보면 저 속에서 자생적 주사파들, 자생적 종북주의자들은 북한 본인의 생각이 북한을 따르는 것인지 북한이 자신의 생각을 따르는 것인지가 헷갈릴 정도의 지금의 이념적 혼돈과 그리고 본인의 그 잘못된 확신이 지금 누가 봐도 혈맹이라고 하는 미국의 상징인 그 대사를 테러한 겁니다.
예. 예. 네.
그런데 이것을 한미동맹에 대한 테러가 아니라면 그러면 지금 저 김기종 씨가 어디 무슨 아프리카 대사를 테러했습니까? 어디 다른 나라를 대사를 테러했습니까?
예.
그리고 테러를 하면서 외친 것이 분명하게 북한이 그 미국을 반대하면서 미국을 여기서 철수시키기 위한 구호로 내세우는 한미연합군사훈련 반대.
예.
이것을 그대로 되풀이하고 있는데 이것을 갖다가 자꾸 그 정청래 의원은 한미동맹에 대한 테러가 아니다. 한 개인의 말하자면 일탈행위다. 이렇게 몰고 가는 자체가 굉장히 오해를 살 수 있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런 부분은 정청래 의원이야말로 철저하게 사실을 규명해서 한 점의 의혹도 없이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가장 정답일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얘기할 리가 없겠죠.
없어 보입니다.
예. <laughs> 노수진 차장이 정리를 또 해주시죠.
네, 이 정청래 최고위원은 오늘 아주 점잖은 발언을 했습니다. 이분이 점잖은 발언을 해서 또 아주 정치권에서 화제가 됐죠.
예.
평소 언행과는 좀 다르다, 뭐 이런 뜻 같은데요. 말은 맞습니다. 이 테러 자체는 경계해야 될 일이지만 이 테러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악용하는 그런 사례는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정청래 최고위원이 과거에 학생운동하는 시절에 바로 이 폭력 사건에 휘말렸었다는 점 때문에 한 번 더
예, 해봐야죠.
언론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아, 오늘 보니까 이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테러는 어떤 식으로도 용납될 수 없다.
용납할 수 없다.
그렇게 했는데 본인이 89년 10월 13일자에 보면은 이 미 문화 대사관이죠? 아, 미문화원이죠.
네.
미문화원?
대사관저.
아, 대사관죠.
대사관에
네.
예.
예, 이 신문이 지금 1989년 10월 13일자 동아일보 보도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건국대생 정청래 군이 이 사과탄 4개, 화염병 6개, 사제 폭발물 4개 등을 소지하고 미국 대사관저로 들어가서 사과탄을 터뜨리고 50분 동안 대사관저를 무단 점거했다. 이런 내용이 담겼습니다.
예.
물론 20대 때의 일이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에는 이런 그 전대협 시절에 이런 폭력 전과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이죠. 그러니까 이 정청래 최고위원이 20대 때와 얼마만큼 확연하게 변했다. 이 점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오늘 정청래 최고위원 발언 중에 제가 눈여겨본 부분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사회 분열을 끼치는 것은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 예, 정청래 최고위원 그 히틀러 발언 때문에 굉장히 우리 분열을 <laughs> 가져왔다는 평가를 듣는데요.
예.
사회 분열 이 부분을 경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험한 말을 하다 보면 결국에 그게 옥새가 돼서 자기의 발언을 또 부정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오는데 정청래 최고위원 민심과 가까운 생각을 언제쯤 하게 될지 저희도 한번 관심을 갖고 지켜보겠습니다.